안녕하세요, 타겟맨 신동훈 팀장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보시다시피 GV80인데 이거 보시면은 딱 일반형 GV80이죠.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다릅니다. 바로 보러 가시죠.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일반형 GV80이 아닌 이렇게 쿠페형 GV80입니다. 진짜 완전 따끈따끈한 차죠. 세간의 이슈로 떠오른 GV80 쿠페인데 이게 왜 이슈였냐? 그냥 일반 GV80보다 가격이 비쌌기 때문이죠. 쿠페형이라고 하면은 약간 공간 효율성도 떨어져가지고 아, 이거 쿠페형 뭐 때문에 꼭 사야 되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지금 수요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GV80 쿠페는 그렇게 많은 문의는 없습니다. 근데 GV80 쿠페라고 하면은 어떻게 보면은 제네시스에서 상징성으로 만들어 놓은 차입니다. 이 말인즉슨 컨셉 카로 나왔던 그 SUV 쿠페형을 제네시스가 양산형으로 이렇게 내놨다는 것 자체가 상징성이 굉장히 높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예쁘기도 하고요. 그 예쁜 점 제가 한번 쭉 한번 훑어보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GV80 쿠페 앞모습은 여타 그냥 GV80하고 비슷해요. 박스형 GV80 같은 경우에는 그릴이 두 줄로 이렇게 메쉬 그릴로 돼 있거든요. Crest 그릴이. 근데 이 차는 이렇게 약간 뭐 블랙 그릴, 크롬 그릴 이렇게 따로 있는 게 또 특징이긴 합니다. 조금 달라요, 그릴이. 그리고 헤드램프는 똑같습니다. 헤드램프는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G90에 들어갔었던 각설탕 헤드램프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이렇게 얇은 헤드램프인데도 불구하고 따로 메인 헤드라이트 없이 굉장히 밝은 빛을 발하는 고성능 헤드램프가 달려 있는 겁니다. 옆모습은 뭐 말 다 했죠. 쿠페형 SUV 하면은 이 옆모습이 꽃이죠. 보통 쿠페형 SUV라고 하면은 원조가 거의 X6잖아요. 근데 X6는 가격이 훌쩍 뛰기도 하고 약간 이런 고급스러움보다는 남성스러운 면에 치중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렇게 우아하고 럭셔리하고 이런 유려한 라인까지 가지고 있다 하면은 제네시스 쿠페가 지금 가장 핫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휠은 지금 20인치 휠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22인치 휠이 조금 더 예뻐 보이긴 합니다. 거기다가 왜 이 쿠페형인데도 불구하고 이 멋스러운 거에다가 레드 캘리퍼를 왜 안 달아줬는지 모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딱 장착이 돼 있어야 됐는데, 근데 이제 조금 더 등급이 높아진다. 3.5 터보에다가 마일드 하이브리드 모델에만 레드 캘리퍼가 들어가게 됩니다. 그냥 기본으로 쿠페형은 달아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 점은 조금 아쉽긴 하죠. 뒷모습도 정말 예쁜데요. 뒷모습 이 부분 진짜 멋있죠. X6도 약간 여기가 aerodynamic하게 설계가 되어 있는 게 특징인데 이 GV80 쿠페도 이런 식으로 되게 멋있게 스포티하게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 뒷모습 중에 이 엉덩이 부분이 약간 ducktail 디자인이라고 하죠. 오리 꼬리 같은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뭐 뒤에 헤드램프도 뭐 크게 다른 점은 없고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reflector가 이쪽에 달려 있습니다. 이게 좀 차이점이라고 보면 될 것 같긴 합니다. 트렁크 공간은 여기 있는 버튼을 딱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요. 트렁크 공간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그냥 박스형보다는 당연히 적재 공간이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낮기 때문에 이게 적재가 높이 쌓을 수 없다는 게 쿠페형의 단점이긴 하죠. 근데 이 쿠페형 같은 경우에는 5인승 시트로만 나오기 때문에 이 뒷좌석 공간 3열이 절대 선택이 안 됩니다. 그렇다 보니까 트렁크 공간을 널찍하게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없지 않아 있긴 하죠. 이건 너무 억진가? <laughs> GV80 쿠페에 한번 올라타 보겠습니다. 오, 와, 진짜 예쁘네요. 지금 보시는 시트 같은 경우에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이 아닌 쿠페 디자인 셀렉션 1이 들어가 있는 차입니다. 이름도 바뀌었네요, 옵션들이. 지금 시트 색상은 이 바닐라 베이지 색상에다가 오렌지 스티치가 이렇게 쫙 박혀있죠. 와, 너무 예쁩니다. 거기다가 너무 밝으면은 또 그러니까 이 스모키 그린으로 톤 다운 해준 것도 신의 한 수인 것 같습니다. 이 스모키 그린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오렌지 스티치가 쫙 박혀있어요. 이거는 GV80 쿠페에만 들어가 있는 옵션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근데 또 벨트도 오렌지예요. 보시죠. 약간 이런 것들은 양산형 차가 아니라 그 컨셉 카에서 많이 쓰거든요. 약간 튀는 색상이긴 하죠. 이런 것들도 양산형 자동차에다가 이렇게 넣었다는 게 아주 과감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호불호가 많이 갈리긴 할 텐데 정말 예쁘긴 해요. 그리고 이 차는 지금 딱 앞에 보니까 와, 핸들도 다르네요. D컷 핸들로 달려 있습니다. D컷 핸들이라고 하면은 스포티한 차에 많이 달리는 핸들인데 쿠페형이기 때문에 이 D컷 핸들이 정말 잘 어울리겠다 하는데 바로 이렇게 달렸습니다. 거기다가 이 차는 지금 쭉 보니까 퍼플 패키지가 적용이 된 차 같은데 HUD도 있고 driving assist 1, 2 이거 다 있고 뭐 기타 옵션들 지금 다 들어간 상태입니다. 거기다가 썬루프까지 쿠페형인데도 이렇게 있네요. 근데 썬루프가 쿠페형이다 보니까 그 박스형처럼 엄청 널찍하게 빠지진 않습니다. 그리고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 넓은 디스플레이도 달리게 돼 있어가지고 시인성이나 조작감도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GV80 쿠페 뒷좌석에 올라탈 때 와, 쿠페형인데도 불구하고 들어갈 때 이렇게 구겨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확 탔습니다. 오, 생각 외인데요. 이게 X6보다는 들어가는 문이 살짝 넓은 듯한 느낌입니다. 거기다가 뒷좌석도 진짜 너무 예쁘다.
베이지의 이 오렌지 조합 약간 안 어울릴 것 같은데 이렇게 잘 어울리나요? 예쁩니다. 저는 무조건 베이지 선택할 것 같아요, 저 같으면. 그리고 퍼플러 패키지에는 2열 컴포트 패키지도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들어가게 되고요. 거기다가 이 2열 이 선블라인드도 들어가게 됩니다. 근데 2열 컴포트 패키지로 하면은 이 2열 선블라인드가 전동으로 들어가거든요. 근데 전동이 아니라 수동으로 들어갑니다. 이거는 왜 수동으로 넣지? 전동으로 넣어주지? 그쵸? 이렇게 매력적인 GV80 쿠페, 솔직히 비싸고 효율적이지 않아도 예쁘잖아요. 정말 예쁘죠? 외관도 예쁘고 실내도 예쁘고, 솔직히 내 마음에 끌리는 차, 내 가슴이 시키는 차라고 하면은 구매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후회를 안 하실 겁니다. 저한테 리스 또는 장기 렌트 맡겨주신다고 하면은 빠른 출고 그리고 서비스도 빵빵하게 채워서 출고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상 타겟맨 신동엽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